최고의 오페라 극장을 짓고자 했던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자, 1864년에 시칠리아에서는요, 건축 공모를 하게 됩니다. 자, 당당히 1등으로 그 설계가 선정이 되신 분이 바로 조반 바티스타 바질레라는 이분이셨고요. 이분의 설계로 자, 22년 동안 이제 짓게 되는 거죠. 안타깝게도 이분은 완공을 보고 이제 보고 죽지 못하고요. 예, 중간에 이제 사망을 하게 되고 그의 아들이 아버지의 꿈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1897년에 지금의 모습으로 자, 이탈리아의 최고의 그 오페라 극장으로 탄생을 하게 되는 거죠. 조반 바티스타 바질레였습니다.
마시모 극장은 이탈리아에서 가장 큰 규모의 오페라 극장으로 우리에게는 대부3의 엔딩 장면으로 잘 알려진 곳인데요. 잠시 후 알파치노가 공연을 감상했던 마시모 극장의 내부가 공개됩니다.
자, 이것이 바로 테아트로 마시모, 마시모 오페라 극장입니다. 자, 이태리에서 가장 큰 극장, 그 오페라 극장이고요. 유럽에서도 세 번째 규모. 자, 가장 큰 파리, 그 다음에 이제 비엔나 다음으로요, 세 번째 규모입니다. 그 다음에 이 수많은 이 성악가들의 꿈의 무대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우리 그 조수미, 소프라노 조수미께서, 조수미 씨가 여기서 또 공연을 하시기도 하셨죠. 자, 아름다운 오페라 극장. 그 다음에 우리에게는 사실은 대부라는 영화로, 자, 대부 3편에 자, 이 알파치노, 그 마이클로 이제 그 이 역할을 했었던 알파치노의 가족들이 오페라 공연을 감상을 하고, 예, 그 나오다가 이 계단에서 안타깝게도 그 사랑하는 딸을 잃는, 예, 그죠. 이 반대편에 이제 총격을 당해가지고요. 사랑하는 딸이 목숨을 잃는 그 명장면이 촬영된 그 장소에 오셨습니다. 예, 테아트로 마시모.
이번에는 실제 무대가 펼쳐지는 공연장 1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랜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지만 그 당시 화려했던 마시모 극장의 고풍스러움은 그대로 남아있는데요. 입구에서 길을 따라 내부를 직접 보게 되었는데요. 이탈리아 최대의 극장답게 총 5개 층으로 이루어진 내부가 그 웅장함을 자랑합니다.
좀 앉으셔도 돼요. 예. 자, 우리 마치
Al sesto piano la galleria. Il Teatro Massimo però non è il Teatro Massimo appunto perché è il più grande come capienza, è però il più grande come dimensione di tutta la struttura.
<laughs> 예. 아,
Quindi il piccolo modellino che abbiamo visto nel foyer mostra quanto grande il palazzo del teatro è e quindi corrisponde al teatro dell'opera più grande sia in Italia ma anche in Europa.
아, 음흠, 음흠.
거대하다는 뜻의 이름을 가진 마시모 극장은 오케스트라가 위치하는 1층부터 좌우로 펼쳐지는 5층 규모의 박스까지 총 3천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영화 속 알파치노가 실제로 앉았던 2층의 로열 박스로 올라가 봅니다. 로열 박스는 왕족이나 상류층을 위해 따로 마련된 마시모 극장의 특별한 공간인데요. 대부3에서 알파치노도 이 로열 박스에 앉아 오페라를 관람했었죠. 그 자리에 직접 앉아보니 웅장한 마시모 극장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게다가 이 작은 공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설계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데요. 그 비밀에 대해서 들어볼까요?
지금 이제 로얄 박스에 오셨는데요. 자, 지금 이 테아트로 마시모 오페라 극장에서 최고의 자리고요. 가장 좋은 view와 그다음에 가장 좋은 사운드를 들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왕가, 로얄 패밀리라든가 상류층들의 전용석으로 이제 쓰이던 곳이고요. 자, 사운드를 더 좋게 하기 위해서 벽을요, 이렇게 양쪽 사이드 다 이렇게 커브를 살짝 지게 이렇게 설계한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요거는 또 이 사운드가 더 좋게, 공명이 좋게 건축가가 조반 바티스타가 이렇게 이제 설계를 한 겁니다.
아름다운 마을 사보카부터 시작해 시칠리아 최대 규모의 마시모 극장까지 영화 대부의 마니아라면 꼭 이곳에 들러 추억 속 명화의 감동을 다시 한번 느껴보시길 바랄게요.